자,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깜짝 이벤트 영상을 올리고 제가 원래는 딱 이십사 시간 이후에 종료를 한다고 제가 영상에 공지를 했는데 개인적으로 좀 많이 바빴습니다. 어, 휴가를 또 보내고 또 이런저런 좀 일이 생겨서, 어, 부득이하게 이벤트 시간이 자연스럽게 연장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그러니까 팔월 일일이네요. 팔월 일일 세 시 이십 분, 어, 이십 분을 종점으로 해서 이벤트를 종료하고, 어, 지금까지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참여하신 분들 이렇게 명단을 제가 다 기록을 했습니다. 했고, 어, 기록을 한 결과 총 참여하신 분이 총 백십이 명이에요. 총 백십이 분께서 참여를 해 주셨고요. 자, 그러면 이 백십이 분 중에서 제가 한 분을 추첨을 할 건데, 어, 말씀드렸듯이 한 번에 출-, 추첨을 할 수 있는 인원이 오십 명입니다. 오십 명. 그래서 나눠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총 사, 세 팀으로 나눠서, 세 팀으로 나눠서, 자, 백십이 명이니까 백십이 나누기 삼을 하면은 모르겠어요. 제가 산수를 못 해가지고 한 삼십 명? 삼십삼 명씩 하면 될 것 같나요? 아, 머리가 나빠가지고. 자, 삼 하면은 이십이, 삼, 칠, 삼, 칠, 이십일, 여, 삼십, 삼십일 명씩 하면 되겠죠. 삼십일 명씩 하고 나머지, 어, 남은 분은 마지막 팀에 넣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십칠 명씩이니까, 자, 니콜름님부터 해서 꼬강님까지 한 팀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지로자님하고 또 삼십칠 하면은 몇 명이죠? 삼십칠 하면 칠십사 명, 칠십사 번까지. 아, 문희찬님까지. 자, 지로자님부터 문희찬님까지가 자, 두 번째 팀이고요. 그 다음에 신둥이 탐정님부터 해서 마지막 계신 분까지. 자, 짧은 게임 이야기 위플래시님까지.
이렇게 세 팀으로 나눴습니다. 세 팀으로 나눠서, 자, 추첨, 여기 있는 세, 한 팀, 첫 번째 팀에서 한 분, 두 번째 팀에서 한 분, 세 번째 팀에서 한 분 해서 그 세 명, 그 세 명 중에서 한 분 최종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행운을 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약속 못 지킨 점 사과드리고요. 앞으로 최대한 약속을 지켜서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미션 있잖아요. 아우, 미션 진짜 환장하겠습니다. 미션 때문에. 자, 여러분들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또, 어, 미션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미션을 총 받은 미션이, 메모한 미션이 지금 백육십칠 개입니다. 백육십칠 개의 미션을 받았고, 물론 이 중에서 또, 어, 제가 놓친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저 혼자서 이제 수많은 댓글들을 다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놓치는 분명히 미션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의 미션이, 어, 아직 안 나왔다라고 이제 생각이 든다면, 오랫동안 안 나왔다고 한다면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도전을 엄청나게 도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도전, 어, 성공을 못하고 있는 지금 이런 빨간 줄 쳐진 거 보이시죠? 이 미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로 열심히 노력을 해봤지만 아직까지, 어, 성과가 없는 그런 미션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남겨둔 미션이 너무 오랫동안 안 나왔다 하면은 첫 번째 미션을 제가 완료를 못하고 있어서, 어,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제 댓글을 확인을 못해서 미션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있는 그런 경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귀찮더라도, 어, 본인의 미션이 만약에 아직까지 안 나왔다면 댓글을 수시로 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참고하고 또 좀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노란 부분은 지금 다 완료가 된 미션이고, 어, 주황 색깔, 주황 색깔은 이제 완료는 했지만, 완료는 했지만 아직까지 편집이 안 돼서 아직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미션들 보시면 뭐 마블조아님, 이승민님, 토르님, 뭐 문한비님, 군밤이었어요님, 회원녀님, 이형준님, 사트랄파이어님, 이김유튜브님, 뭐 프리덤님, 샤트랄 사파이어님, 음? 잠깐만, 왜 샤트랄 사파이어님이 두 개지? 미션을 두 개 주셨나? 아, 두 개 주셨나 보네요.
어, 최하진님, 권호민, 호민님, 회원녀님, 스피노사우루스님, 면밀의 여친 구동환님, 이병재님, 정진영님. 자, 이분들 지금 여기 있는 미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완료는 했고, 현재 녹화 완료했고, 편집을 하고, 불필요한 부분 자르고, 어, 또 이런 편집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편집하고 또 썸네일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약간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어, 아시다시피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 놓고 거의 한 번 올릴 때 한 다섯 개에서 열 개씩 뭐 이렇게 올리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어, 완료된 미션들 어, 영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지금 미션이 정말 엄청나요. 엄청나. 지금 미완료된 미션이 많거든요. 지금 미완료된 미션들도 많고, 아직 하얀 부분은 아직 접수만 해놓고 아직 어, 도전은 못한 그런 미션들입니다. 보시면 체력이 없음. 자, 여기 있는 미션들 많죠. 지금 여기 있는 미션들이 아직 도전을 못한 미션들이고, 어쨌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혼자서 뭐 핑계지만은 계정 열 개를 돌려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새벽 늦게 항상 이렇게 녹화도 하고 또 열 개, 계정 열 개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휴가 기간이라서 좀 가족들하고 많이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어, 영상을 올리고 편집할 수 있는 시간도 그렇게 좀 여유치가 않아요. 그래서 어, 조금 늦어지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추첨 계속하고 빨리 상품 드리겠습니다.